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요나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보내는 절기에 어, 요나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어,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한다고는 하지만 어, 실제 삶은 동참하는 게 아니라 동참하면서 동시에 또 나의 삶을 살기도 하고 동참하란다는 고백에 진정성이 없는 상태로 사순절을 보낼 때가 많죠. 어, 저 또한 그렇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또 절기, 또 교회의 어떤 흐름에 따라 하는 그런 교회력에 따른 것 때문에 어, 더 깊이 동참하기보다는 매년 행해지는 습관과 관례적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보낼 때가 굉장히 많죠. 그렇게 보내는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의 가장 취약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 안에 진정한 예수를 경험한 고백과 예수에 대한 깊이 있는 십자가의 삶의 흔적을 가지려고 하는 노력이 없기 때문이죠. 요나는 성경에 나온 선지자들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반항하고 성내었던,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선지자였습니다. 어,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자기 감정에 또 자기의 마음에 자기가 하고 싶었던 그 부족한 모습 그대로 솔직했던 선지자이기도 하죠. 때로는 이것 때문에, 때론 저런 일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하나님의 것들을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하십니까? 왜 이러한 방법이어야 됩니까? 왜, 왜 하나님은 이러십니까? 라는 것으로 또 때로 우리는 하나님께 의문을 품고 하나님께 묻고 싶을 때가 있기도 하죠. 그러나 답을 찾는 그 여정 가운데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일상에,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 이해되지 않는 것들에 가까워져야 되는데 바로 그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죠. 왜 세상을 창조하셨던 그 능력의 하나님의 아들이 왜 가장 처참하게 죄인의 방법으로 돌아가셔야 했는지, 나는 크게 그렇게 죽을 만큼 죄 지은 것이 없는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은 꼭 죽어야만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지 때로는 하나님의 방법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보다 하나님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태도들 사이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안에 머물고 있고 하나님을 신앙하려고 하지만 때로는 정말 하나님과 멀리 있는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것 같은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는 것이죠.
사순절기를 보내기는 하나 때로는 요나처럼 하나님과 반대로 가는, 또 예수님의 고난과는 상반되는 선지자의 요나의 모습 속에서 어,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의도를 헤아릴 수 있는 그러한 여정이 요나서 가운데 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나서의 첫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어, 영어 성경 중에 보면 어, 킹 제임스 번역본이 있는데 거기에는 우리의 단어 또 다른 영어 번역본에 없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now라는 단어로 시작해요. Now. 예, 지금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지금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깨달음을 얻기 위해 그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어, 그리고 우리의 신앙 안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가, 역사하심이, 살아계심이 하나님의 뜻대로 언젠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러한 기대를 품고 우리가 기도도 하고 우리들의 삶을 헌신함으로 사명에 따라서 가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늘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한 무언가를 가지고 계십니다. 요나서의 처음은 지금 이 순간 여호와의 말씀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창조하셨을 때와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기적을 행하실 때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요나에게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장에 보면은 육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순간은 먼 옛날처럼 느껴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구원하시길 원하고, 지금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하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하고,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길 원하고, 지금 우리가 변화되길 원하시고, 지금 우리가 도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순종하길 원하시고요. 지금 우리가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시고 지금이라는 기회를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지금이라는 이 단어를 다음 달이나 내년으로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하나님의 순간은 늘 지금입니다.
지금이라는 단어는 믿는 자들에게 축-, 특별한 축복을 알게 하죠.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언젠간 하나님의 자녀가 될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것을 기대하렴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어떤 양다리를 걸친 우상숭배를 하면서 세상을 벗하며 사는 것과 같은 모습이 하나님을 믿는 것과 동시에 나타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던 바로 지금 이 순간 그 권세를 누리고 살아가야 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린 삶의 모습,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언젠가는 합당한 하나님의 자녀로 서겠다는 다짐이 있다면 그 언젠가를 지금으로 바꿔야 됩니다. 내일 거룩한 다짐으로 무언가를 시작하겠다는 것을 오늘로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사랑하시는 그 순간은 언제나 지금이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도 늘 지금입니다. 요나가 불순종한 선지자라는 것은 저와 여러분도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아니라고 말하지만 또한 우리는 아니라고 감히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그러나 요나의 이름의 뜻은 비둘기거든요. 비둘기. 어떤 옛날에도 우리가 올림픽 때만 해도 어, 팔팔 올림픽 때만 해도 비둘기는 우리나라 가운데서도 많은 나라 가운데서 평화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비둘기를 평화의 상징이라고 바라보지 않죠. 기피해야 되는 세균 덩어리와 같은 피하고 싶은 것이 되었습니다. 어, 요나의 이름의 뜻은 히브리어 안에서 비둘기로 되어 있지만 한국어로 풀이하면요, 요게 바로 나입니다. 나는 요나가 아닐 것이다. 불순종한 선지자는 나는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요나는 요게 바로 나의 줄임말과 같은 것이죠. 불순종한 선지자의 모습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고 우리의 연약함, 죄된 모습을 인정하며 이 사순절기를 지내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지금 되시기를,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지금 이 시간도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사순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바라보는 시간이 아니라 동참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로 미루지 말고 지금 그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지금 그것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는 고백이 있게 하시고, 지금 예수님의 자리, 말씀의 자리에 서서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발걸음에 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모든 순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